의사들은 중년 여성들에게 이 화장실 습관 하나가 나이든 여성에게서 냄새가 나게 만든다고 경고합니다. 닥터 사라첸, 세러첸, 은 정기 방문 진료 중 환자의 욕실에 들어선 순간 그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공기 중에는 단순한 악취 이상의 잘못된 무언가가 감돌았습니다. 그것은 섬유에 스며들고 피부에 달라붙는 듯한 눅눅하고 시큼한 공기였습니다. 칠십삼 세인 그녀의 환자 린다는 겉보기에 완벽하게 옷을 입고 예에 바르며 건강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닥터 첸은 린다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겉으로 보기에 평범한 여섯 가지 화장실 습관을 통해 박테리아 번식에 완벽한 환경을 조성하고 있다는 사실을 곧 알아차렸습니다. 이러한 습관들은 신체의 자연 방어력을 조용히 무너뜨리고 있었으며 목욕 빈도나 향수 사용 여부와 관계없이 중년 여성 특유의 불쾌한 냄새를 유발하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피부과학 연구에 따르면 팔십이 퍼센트 이상의 중년 여성이 폐경 후 체취의 뚜렷한 변화를 경험하지만 그 근본적인 원인은 미스터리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위생관념 부족이나 자기관리 소홀의 문제가 아닙니다. 닥터 친에프틀리, 친 에프트레이가 지적했듯이 대부분의 중년 여성에게서 냄새가 나는 이유는 그들이 지저분해서가 아닙니다. 깨끗함을 유지하기 위해 행하는 바로 그 습관들이 매일 피부의 보호장벽을 벗겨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의사들이 경고하는 중년 여성의 체취를 유발하는 여섯 가지 일반적인 화장실 습관을 조명하고자 합니다. 특히 가장 해로운 것으로 밝혀진 습관 두 번을 알게 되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우리는 하버드 연구를 통해 단 하루의 실수가 어떻게 단 삼 일 만에 피부의 자연 피에이치를 변화시켜 비누나 향수로도 해결할 수 없는 냄새를 가두게 되는지 알아볼 것입니다. 과학적 원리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설명란에 연구 참고 문헌 목록을 제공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시청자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계신 곳을 알려주세요. 이번 주에는 모든 댓글을 꼼꼼히 읽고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섯 번째 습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거의 모든 중년 여성이 깨닫지 못한 채 매일 아침 반복하는 이 의식은 하루 종일 체취에 서서히 영향을 미칩니다. 수건걸이에 걸려있는 무해해 보이는 세면 타월에는 변기 시트보다 더 많은 박테리아가 서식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미시간 대학교의 최근 위생 연구에 참여한 대다수의 중년 여성들처럼 여러분도 같은 세면 타월을 삼 일에서 칠 일 연속으로 사용하고 계실 가능성이 큽니다. 노인 피부과 전문의인 제니퍼 마르티네즈, 제니퍼 마어티네즈 박사는 나이가 들수록 피부세포의 탈락 속도는 빨라지는 반면 천연 오일 생성은 줄어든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사용한 수건이 따뜻하고 습한 환경에서 번성하는 박테리아에게 이상적인 먹이를 제공합니다. 사용했던 수건을 다시 쓸 때마다 어제의 박테리아를 피부에 다시 바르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미생물이 이십 분마다 두 배로 증식하는 박테리아 배양기를 적극적으로 키우고 있는 셈입니다. 사용 삼 일째가 되면 세면 타월에는 평방인치당 약 천칠백만 마리의 박테리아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노화에 따른 피부 피에이치 변화로 인해 더욱 악화되며 코리네박테리움, 코러니백티리엄, 이나 포도상구균과 같은 냄새 유발 박테리아가 수건과 피부 모두에서 번성하기 좋은 환경을 만듭니다. 이 특정 박테리아들은 노화와 관련된 퀴퀴하고 시큼한 냄새의 원인이 되는 휘발성 유기 화합물을 생성합니다. 그러나 냄새의 원인은 노화 자체가 아니라 오염된 수건이 재사용으로 인한 박테리아의 과도한 증식입니다. 권장되는 해결책은 매일 새 세면 타월을 사용하는 일일 교체 시스템입니다. 사용한 수건은 최소 육십 도, 백사십 디그리 파렌하이트 이상의 뜨거운 물에 백식초 한 컵을 추가하여 세탁해야 합니다. 이는 연구를 통해 냄새 유발 박테리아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제거하는 것으로 입증된 방법입니다. 일반 수건의 경우 세탁 전 삼 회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수건을 완전히 건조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 박테리아는 완전히 마른 섬유에서는 효과적으로 증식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수건을 훅에 걸기보다는 바에 넓게 펴서 걸어두는 것이 큰 차이를 만듭니다. 항균 처리된 수건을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되지만 어떤 항균 처리도 섬유 내의 다양한 박테리아 생태계를 완전히 없앨 수는 없으므로 매일 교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수건이 박테리아도 문제지만 다음 습관으로 인해 발생하는 문제에 비하면 약과입니다. 계속하기 전에 이 영상이 유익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을 켜두시면 향후 영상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습관 오. 자연 채취를 가리기 위해 향이 강한 제품을 사용하는 것. 약국이나 마트의 개인 위생 코너를 거닐다 보면 꽃향기 비누, 파우더리한 데오도란트, 라벤더 바디워시 등 하루 종일 상쾌함을 약속하는 수많은 제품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스탠퍼드 의대의 로버트 김, 라버트 김 박사의 연구는 놀라운 진실을 밝혀냈습니다. 이러한 제품들이 오히려 노화된 피부의 섬세한 박테리아 균형을 깨뜨려 중년 여성의 냄새를 더 악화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현상 뒤에 숨겨진 과학은 흥미로우면서도 우려스럽습니다. 여러분의 피부는 약 천종의 박테리아가 복잡한 생태계를 이루며 공존하는 곳입니다.
인공향료와 독한 화학물질을 쏟아붓는 것은 유익한 박테리아를 제거하고 악취를 유발하는 박테리아가 걷잡을 수 없이 번식하게 만드는 박테리아 대량 학살을 지휘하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폐경 후 에스트로겐 감소로 피부의 천연 미생물 군집, 마이크로바이옴, 이 이미 불안정해진 중년 여성은 더욱 취약합니다. 여기에 합성향료가 더해지면 피부과 전문의들이 이중 공격이라 부르는 상황이 발생하여 특정 치즈의 톡 쏘는 냄새를 유발하는 브레비박테리움, Brevibacterium 같은 악취 생성 박테리아가 급격히 증식합니다. 인공향료는 냄새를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일시적으로 가릴 뿐이며 그 사이 근본적인 박테리아 불균형은 계속 악화됩니다. 이는 더 좋은 냄새를 위해 더 많은 제품을 사용하게 되고 결국 문제를 더욱 키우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프탈레이트나 합성사향과 같은 향료 화학물질은 특정 박테리아의 먹이가 되어 도포 후 몇 시간 만에 개체 수폭발을 일으키는 성장 촉진제 역할을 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해결책은 성숙한 피부를 위해 특별히 제조된 무향, 약산성, 피에이치 밸런스, 클렌저로 바꾸는 것입니다. 젖산이나 만델산과 같은 순한 성분이 함유된 제품을 찾으십시오. 이는 유익한 박테리아를 해치지 않으면서 피부의 천연 산성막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로버트 김 박사팀은 무향 제품으로 바꾸고 천연 미생물 균형을 회복한 여성들이 향 제품을 계속 사용한 여성들에 비해 이 주 만에 체취가 칠십삼 퍼센트나 감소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핵심은 마이크로바이옴 친화적 또는 약산성 라벨이 붙은 제품을 찾고 로션이나 파우더로 향기를 더하고 싶은 유혹을 뿌리치는 것입니다. 향기 제품이 표면적인 혼란을 일으킨다면 다음 습관은 훨씬 더 깊은 곳에 손상을 입힙니다. 습관 사. 변비나 힘주기로 인해 변기에 너무 오래 앉아있는 것. 스마트폰을 보거나 책을 읽으며 변기에 십오 분에서 이십 분씩 앉아 배변을 기다리는 여유로운 아침 의식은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선 일련의 문제를 야기합니다. 클리블랜드 클리닉의 골반저 연구에 따르면 중년 여성 치료 전문 비뇨부인과 의사인 아만다 포스터, 어맨더 포스터 박사는 변기에 오래 앉아있는 습관이 치질 정맥에 피를 쏠리게 하고 골반저 근육에 상당한 압력을 가한다고 설명합니다. 노화, 출산, 호르몬 변화로 이미 약해진 중년 여성의 근육에는 더욱 치명적입니다. 이 지속적인 압력은 치질뿐만 아니라 섬세한 회음부 피부에 미세한 찢어짐을 유발하여 박테리아, 특히 강력한 암모니아 냄새를 풍기는 장구균과 대장균이 번식하기 좋은 비옥한 토양을 만듭니다. 변비로 인해 힘을 주게 되면 장내 박테리아가 질관이나 요도 입구와 같이 있어서는 안 될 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의료 전문가들이 박테리아 전이, bacterial translocation 라 부르는 이 현상은 한 번의 힘주기 후에도 며칠간 지속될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변기에 십 분 이상 앉아있는 육십 세 이상 여성은 오 분 이내로 제한하는 여성에 비해 회음부의 냄새 유발 박테리아 농도가 삼백사십 퍼센트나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압력으로 인한 조직 손상, 박테리아 이동, 그리고 오래 앉아있음으로 인한 따뜻하고 습한 환경은 바이오필름, 바이오필름, 즉 피부에 달라붙어 일반적인 세정으로는 닦이지 않는 박테리아 군집을 형성하는 데 최적의 조건이 됩니다. 해결책은 변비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다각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전문가들은 차전자피, 아마씨 가루, 익힌 채소 등을 통해 매일 이십오에서 삼십 그램의 섬유질을 섭취하고 최소 일 점 팔 리터, 육십사 온스의 물을 마실 것을 권장합니다. 또한 변기발 받침대, 스툴을 사용하여 발을 높여 쪼그려 앉는 자세를 취하면 힘주기를 육십오 퍼센트 줄이고 평균 배변 시간을 절반 이상 단축할 수 있습니다. 비피도박테리움과 락토바실러스 균주가 함유된 프로바이오틱스를 매일 섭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변기에 앉을 때 오 분 타이머를 설정하고 알람이 울리면 일어나는 것입니다. 배변하지 못했더라도 나중에 다시 시도하는 것이 장시간 앉아있기로 인한 박테리아 및 조직 손상을 입는 것보다 훨씬 유익합니다. 장시간 변기에 앉아있는 것의 피해도 크지만 다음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흔한 실수가 가져올 결과에는 비할 바가 아닙니다. 습관 삼. 잘못된 닦기 기술과 불충분한 세정. 평생 화장실 사용 후 해왔던 닦는 방식이 완전히 잘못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노인의학 저널에 발표된 충격적인 연구에 따르면 중년 여성의 칠십팔 퍼센트가 박테리아를 오히려 퍼뜨리는 기술을 사용하여 아무리 목욕을 해도 해결되지 않는 지속적인 냄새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연구팀을 이끈 리사창, 리서창 박사는 나이가 들면서 유연성과 시력이 떨어지고 관절염이 생겨 세정이 불완전해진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로 인해 미세한 대변과 소변 잔여물이 남게 되고 이는 몇 시간 만에 수십억 마리의 박테리아 번식지로 변합니다. 가장 흔한 실수는 뒤에서 앞으로 닦는 것으로 이는 장내 박테리아를 질과 요도 입구 쪽으로 끌어오는 행위입니다. 하지만 앞에서 뒤로 닦는 여성들조차 나이로 인한 운동 범위 제한으로 모든 부위를 제대로 닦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수 박테리아 이미징을 활용한 연구 결과 표준 화장지를 올바른 기술로 사용하더라도 대변 박테리아의 약 삼십 퍼센트가 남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운동 범위가 제한되거나 손의 힘이 약한 여성의 경우 이 수치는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치솟습니다. 이 잔여 박테리아는 속옷에 따뜻하고 습한 환경에서 기하급수적으로 증식하여 황화합물과 암모니아를 생성하는데 이것이 많은 사람이 노인 냄새라고 잘못 알고 있는 특유의 냄새를 유발합니다.
또한 중년 여성은 피부가 접히는 부위가 많아져 박테리아가 숨어서 번식할 수 있는 은폐 오염 구역이 생기며 이는 일반적인 닦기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해결책은 노인 위생 전문가들이 완벽 세정 프로토콜, Complete Clean Protocol 이라 부르는 방법을 채택하는 것입니다. 먼저 알코올이나 향료가 없어 자극이 적은 민감성 피부용 물티슈를 사용합니다. 화장지로 일 차 세정을 한 후 물티슈를 사용하여 문지르지 말고 부드럽게 두드리듯 닦아냅니다. 마지막으로 마른 휴지로 남은 습기를 완전히 제거하여 박테리아 증식을 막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경우 비데나 긴 손잡이가 달린 닦기 보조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데 사용자는 화장지만 사용하는 경우보다 회음부 박테리아가 칠십오 퍼센트 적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핵심 원칙은 항상 앞에서 뒤로 닦고 한 번 닦을 때마다 새 휴지나 물티슈를 사용하며 잔여물이 묻어나지 않을 때까지 반복하는 것입니다. 열 번을 닦아야 한다면 그렇게 해야 합니다. 잔여물을 남기는 것은 박테리아 과잉 증식과 악취를 보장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닦기가 박테리아를 퍼뜨린다면 다음 습관은 훨씬 더 위험한 박테리아 번식지를 만듭니다. 습관 이. 같은 속옷을 너무 오래 입거나 잘못된 소재를 선택하는 것. 오늘 아침 입으면 속옷이 상쾌하게 느껴질지 모르지만 뉴욕대학교 패트리샤 윌리엄스, 펄리셔 윌리엄즈 박사의 획기적인 연구는 놀라운 진실을 밝혀냈습니다. 중년 여성이 속옷을 착용한 지 단 네 시간 만에 평방센티미터당 일만 마리 이상의 박테리아가 검출되었습니다. 하루가 끝날 무렵 이 숫자는 일억 마리 이상으로 폭발하여 악취 화합물의 칵테일을 만들어냅니다. 디엔에이 시퀀싱을 통해 박테리아 종을 식별한 이 연구는 중년 여성의 속옷에 박테로이데스, 프레보텔라와 같은 혐기성 박테리아를 포함한 공격적인 혼합균이 서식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들은 산소가 부족한 환경에서 번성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씻어내기 힘든 비릿한 암모니아 냄새를 생성합니다. 문제는 단순히 하루 동안 오래 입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겉보기에 깨끗해 보이면 며칠 동안 같은 속옷을 입는 습관도 문제입니다. 박테리아는 눈에 보이지 않으며 나이가 들면서 변한질 분비물과 방광 조절 능력 저하는 박테리아 증식을 기하급수적으로 가속하는 습기를 만듭니다. 중년 여성들이 보정 효과를 위해 선호하는 나일론이나 폴리에스터 같은 합성 소재는 사실 최악의 선택입니다. 이러한 소재는 습기와 열을 가두고 공기순환을 방해하여 미생물학자들이 인큐베이터 효과라고 부르는 현상을 만듭니다.
이는 천연 섬유에 비해 박테리아 개체수를 무려 오백 퍼센트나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여성의 육십칠 퍼센트가 겪는 경미한 요실금조차 특정 박테리아가 선호하는 질소 풍부 환경을 조성하여 속옷을 착용자에게 악취 유발 유기체를 지속해서 재감염시키는 휴대용 페트리 접시로 바꿔버립니다. 세탁 세제와 온도 또한 중요합니다. 찬물 세탁은 박테리아의 약 육십 퍼센트만 제거하며 섬유 유연제는 섬유 내의 박테리아와 냄새를 영구적으로 가두는 왁스 코팅을 형성합니다. 해결책은 속옷 전면 교체입니다. 모든 속옷을 공기순환이 잘되고 습기가 갇히지 않는 백 퍼센트 면이나 수분을 배출하는 대나무 소재로 바꾸십시오. 속옷은 하루에 최소 두 번, 점심시간과 취침 전에 갈아입어야 하며 요실금이 발생하면 즉시 교체해야 합니다. 세탁 시에는 최소 육십 도의 뜨거운 물과 효소 기반 세제를 사용하고 헹굼 과정에 식초 사분의 일 컵을 추가하여 남은 박테리아를 제거하십시오. 가장 중요한 것은 속옷을 열두 시간 이상 연속으로 입지 않는 것입니다. 밤에는 속옷을 입지 않고 건조하고 통풍이 잘 되게 하는 것이 박테리아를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속옷 습관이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지만 거의 모든 중년 여성이 저지르기 쉬운 대망의 일 위 습관이 주는 충격적인 피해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중년 여성의 구십사 퍼센트가 청결과 상쾌함을 유지한다고 믿는 이 습관은 사실상 가장 해로운 박테리아 환경을 조성하고 씻으면 씻을수록 제거하기 불가능한 강력하고 지속적인 악취를 만들어냅니다. 마운트 시나이 병원의 산드라 레이놀즈, 샌드러 레넬즈즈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비누로 생식기 부위를 하루 일 회 이상 씻는 중년 여성은 물만 사용하는 여성보다 냄새 유발 박테리아를 열두 배나 더 많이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공격적인 세정은 악취 박테리아를 막아주는 보호막인 산성막과 유익한 락토바실러스균을 씻어내기 때문입니다. 질은 피에이치 삼 점 팔에서 사 점 오 사이에 정교하게 조정된 산성 환경을 유지하는 자정 능력을 갖춘 기관입니다. 그러나 비누, 특히 항균 비누를 사용하면 피에이치가 중성이나 알칼리성으로 높아져 병원균이 걷잡을 수 없이 번식하게 됩니다. 연구팀은 매일 비누를 사용한 지 단 삼 일 만에 질내 미생물 군집이 유익균 중심에서 모빌룬쿠스, 박테로이데스 같은 혐기성 박테리아 중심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 박테리아들은 썩은 살냄새를 유발하는 화학물질인 푸트레신과 황화합물을 생성합니다. 에스트로겐 감소로 이미 천연 락토바실러스가 구십 퍼센트까지 줄어든 중년 여성에게 이는 특히 치명적입니다. 여기에 독한 세정을 더하면 냄새 유발 유기체에 대한 신체의 마지막 방어선마저 무너뜨리는 셈입니다.
연구팀은 질 세정제를 사용하거나 뒷물을 하는 여성들의 박테리아 수치가 물만 사용하는 여성보다 최대 백 배나 높다는 사실에 경악했습니다. 게다가 박테리아는 표면에만 머무르지 않고 조직 깊숙이 침투하여 바이오필름을 형성해 씻어낼 수 없게 됩니다. 더 놀라운 것은 과도한 세정이 박테리아에게 스트레스 반응을 일으켜 생존 메커니즘으로 더 많은 악취 화합물을 뿜어내게 한다는 점입니다. 모든 전문가가 권장하는 올바른 방법은 하루에 한 번 비누 없이 따뜻한 물로만 외음부를 씻는 것입니다. 거친 수건 대신 손을 사용하십시오. 세정제가 꼭 필요하다면 피에이치 사 점 영에서 사 점 오 사이의 비누 성분과 향료가 없는 여성 청결제를 일주일에 삼 회 이하로 외부에만 사용해야 합니다. 질 내부 세정이나 뒷물은 절대 권장하지 않습니다. 샤워 중 따뜻한 물이 흐르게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씻은 후에는 깨끗한 수건으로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고 시원한 바람으로 드라이어 사용하여 건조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세정으로 인한 박테리아 교란의 습기가 더해지면 되돌리기 힘든 악취의 완벽한 폭풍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이 여섯 가지 화장실 습관은 사소해 보이지만 함께 모이면 향수나 방향제로도 가릴 수 없는 박테리아 과잉 증식과 지속적인 악취의 완벽한 조건을 만듭니다. 다행인 소식은 일상 루틴에 이러한 간단한 변화를 주는 것만으로도 몇 주 안에 냄새 유발 박테리아를 획기적으로 줄이고 신체의 자연 균형을 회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목표는 더 깨끗하게 씻거나 더 자주 씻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자연 시스템을 거스르지 않고 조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중년 여성을 위한 과학 기반 건강 콘텐츠를 제공하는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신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을 켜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